내가 나섰더라면.
악당들도 생각지 못한 상황일 거야. 기회는 지금!
내가 시범을 보이지.
메이저... 음, 아니야. 마이너 아르카나 정도겠지? 조심해. 마이너라고 해도 생각보다 강할 수 있으니까. 내가 응원해줄게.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지금은 평온히 주지 기어코 일순 모든 걸 들어모아 삼천대천.
방금 멋졌어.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, 빛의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. 이대로면 승리도 시간 문제겠지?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지금은 평온히 주지 기어코 일순 모든 걸 들어모아 삼천대천.
핵심적인 스프레드에 있던 아르카나를 부쉈어. 이제 서서히 힘을 잃어갈 거야. 좋았어. <laughs> 분명하네. 압도적인 사랑의 힘으로 아르카나들은 전부 정화될 거야. 역시 내가 엄청 도움이 됐지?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지금은 평온히 주지 기어코 일순 모든 걸 들어모아 삼천대천.
<laughs> 네, 자, 악당 퇴치 성공! 오늘도 정말 멋진 활약이었어. 내일도 꼭 불러주기야. <laughs> 세상이 평화로워지는 건 기쁜 거야.
해냈어.
음, 근데 내일도 지금처럼 조...
이제 이 배를 쉽게 넘볼 해적도 고래도 몇 없을 테지.